네, 이렇게 여기는 용궁, 용궁입니다. 예천 용궁의 시장 안쪽에 있는 제유소, 직접 기름 짜는 곳, 참기름 짜는 곳입니다. 지금 쇠를 볶고 있군요. 아, 이게 참기름 짜는 토군요. 저 앞쪽에 계신 분이 저희 양모님이시죠? 양모님과 함께 용궁시장에 참기름을 싸러 왔습니다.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의 지금 용궁시장 제유소가 나온 사진들이 있군요. 냄새가 아주 고소합니다. 하나, 입구가 이렇게 생겼군요. 어. 예천면 용궁면 읍부리 삼일삼의 일 번지. 네. 용궁제유소 참기름, 들기름 을 하는 음. 용궁시장 제유소입니다. 아주 여기가 굉장히 유명한 음, 참기름 짜는 곳이군요.
네.
여기 굉장히 오래됐나봐요, 그죠?
응?
오래됐나봐.
여기가?
어.
여 오래됐어요, 한지가.
사십 년 됐어요.
사십 년 됐대요. 그,
그러면 이거 만 팔천 원 줄게요.
어디도 여 우리 동네에서 여 왔다
삼만 육천 원.
어.
어. 삼만 육천 원인데, 그만 저거 만, 오, 이거 만 오천 원 뒤하고. 어. 아, 와요.
금방 짜요?
천 원 더 주면 돼, 그럼 내가.
바쁘네 오늘.
천 원 더 주면. 그래, 맞지요? 아니, 어, 저 친구 없으니까 내가 계산해 줄게. 아니, 아들이 말고. 내가 뺏까불 새끼 집에 가 시동을 나를
네, 지금 용궁의 어, 시장 제유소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아, 저희도 지금 기름을 짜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용궁예천 시장 제유소의 까망천사TV 이호현입니다. 네, 참기름 공장이죠. 참기름 짜는 곳.